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4시 스텝업 채널의 황호준입니다. 오늘 칩스앤미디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급등한 이 칩스앤미디어, 반도체 종목들은 다 지금 힘든 상황인데 이 종목만 오늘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중에 발생한 뉴스가 하나가 있었어요. 네, 요건데 중국의 18조 원 규모의 전략 신산업 기금을 추진을 한다. 이게 미국의 규제에 대응을 한다라는 소리입니다. 최근에 이제 중국이 우리나라, 한국, 중국, 일본 갑자기 이제 사이를 틀어 좋게 만들려고 중국에서 이제 한국으로 방한을 한다는, 주요 인사들이 방한을 한다는 소식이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죠. 그러면서 갑자기 급물살로 중국에서 우리나라 방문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 이런 뉴스가 매스컴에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림도 없이 관광업계는 아직도 힘들죠. 예. 항공주 산다는 사람들도 있는데 반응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가가 너무 높기 때문이죠. 자, 본론으로 들어와가지고 이걸 왜 만들었냐? 시진핑이 과학기술 혁신 역량 강화를 더욱 중요시해야 된다라고 지도를 한 겁니다. 원래 이제 중국 반도체는요, TSMC는 대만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뭔가 조금 거시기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첨단 반도체, 다시 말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HBM 같은 거는 중국에서 나왔다는 소리는 아직까지 들려오는 거 없습니다. 화웨이가 뭔가 만든다라고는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글쎄요인 상황에서 이 얘기가 나왔다는 소리는 뭐냐면은, 우리도 이제 자국 내에서, 그러니까 중국 측에서도 중국 본토 내에 있는 기술력으로 HBM이라든지 첨단 반도체에 대한 수요는 충족을 시킬 가능성은 있다. 근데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어떠한 반도체, 그러니까 한국이라고 하게 되면은 미국과 우방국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반도체법을, IRA 법안을 조금 우회할 수 있는 경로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1년 정도 유예가 되고 있죠. 관련해서 그러면 여기서 우리나라 반도체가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얘네 걸 써야겠다라는 이슈로 해석을 해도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관련 있는 게 요거 칩스앤미디어가 뜬 겁니다. 칩스앤미디어가 왜 떴냐면은 GPU를 공급한다는 소리. 근데 이게 뭐냐면은 칩스앤미디어에서 한 거는 사실 NPU예요. NPU가 개발을 하고 있다라는 썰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 어디서? 텔레그램 채널에서 돌고 있어요. NPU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일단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이제 반도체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AI용 서버에 들어가는 게 GPU죠. 이게 원래 그래픽카드, 그러니까 고사양 게임을 하시던 분들에서 하던 분들이 다 많은 데이터를 한 번에 처리하는 능력이 뛰어난 이 GPU를 쓰는 걸 했었어요. 그런데 얘네가 <coughs> 생각해보니까 AI는 데이터가 많은 걸 빠르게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다량의 데이터를 많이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이쪽에 써보자 했는데 잘 맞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GPU, 현재 그 HBM을 불리는 그러한 형태의 반도체가 각광을 받고 있는 와중인데, 이 NPU는요, 기존의 반도체보다, 그러니까 GPU보다 처리 속도가 10배 정도 빠르고 전력 소비량도 5분의 1 정도 수준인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뜨고 있는 건데, 칩스앤미디어의 강점이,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를 설계하는 SIP, 보통 이런 기업들을 SIP라고 해요. 설계 전문 기업들 여기 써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 반도체 설계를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 설계도를 이렇게 판매를 하는 겁니다. 설계도를 판매하면 그 설계도로 만들어겠죠, 반도체를. 반도체가 만들어질 때마다 로열티를 받는 거예요. 근데 얘네들의 매출 비중이 100% 수출인 겁니다. 라이센스에 관해 가지고. 그래서 거의 매출의 비중이 해외에 많이 치우쳤다라는 거죠. 최근에 이제 미국의 제재로 인해 가지고 중국은 첨단 반도체를 못 사고 있어요. 옛날에 이제 발주했던 거 빼고. 그래서 중국에서 매출이 상당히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래서 이 부분이 올해 계속해서 이슈가 된다라고 일각에선 얘기가 돌고 있고, 중국 외에도 칩스앤미디어의 IP가 들어간 구글 픽셀폰이 있죠. 그게 2025년에 출시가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NPU 개발이 완료가 되면은 하반기 라이선스 매출까지 인식이 되면은 이 4분기에는 구글 픽셀폰이 2020년도부터 출시가 되기 때문에 그 전에 양산을 하게 되겠죠. 그 실적까지 정해지면은 실적은 껑충 뛴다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도 이 칩스앤미디어 주가는 121선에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보여줬죠. 요선 요겁니다. 요거. 그래서 이 NPU 관련해가지고 오늘 칩스앤미디어가 텔레그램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수요가 들어오고 있는 건데, 한 가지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 지금 반도체 시장 자체에서 NPU가 이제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다른 반도체랑 접합을 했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라고 하게 되면 계속해서 올라갈 만한 재료는 맞아요. 근데 그런 건 아니고 이런 걸 개발했는데 여러 가지 전제 조건이 많이 붙었죠. 첫 번째, 한국과 미국, 중국의 사이가 지금처럼 계속해서 동일하게 흘러가야 될 전제 조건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중국 내부에서 지금의 NPU라든지 GPU, 그러니까 HBM을 개발을 못할 거라는 전제 조건이 계속 깔리는 거. 세 번째, 계속해서 중국에서 중국에서 이 반도체 수요를 담당할 수 있는 게 한국만 유일할 가능성. 이런 세 가지 존재 조건이 붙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바라긴 합니다만 저도 길게 봐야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호재 그리고 걱정해야 될 부분 또한 기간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특히 지금 같은 시기에는 전체적으로 반도체 시장이 성황으로 돌아간다는 그러한 전제 조건이 깔려있는 와중입니다만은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게 대내적으로 악재가 너무나 많습니다. 예. 뭐 유가라든지 미국의 예산안이라든지 아니면 중국과 미국의 반도체 패권 경쟁이라든지 혹은 반도체 시장 내에서의 치킨 게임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나 안 좋아요. 왜냐면 이게 모든 게 다 지금 인플레이션 때문에 이런 건데, 인플레이션은 잡힐 기미를 보여주고 있긴 한데 시간이 걸려 잡힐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럼 증시도 비슷하게 흘러갈 거예요. 왜냐면은 인플레이션 잡기 위해서 지금 금리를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 와중이잖아요. 인플레이션이 시간이 걸쳐서 잡힌다고 가정이 있을 경우에는 지금의 금리 정책을 한 번 혹은 아니면은 계속해서 이 고금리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를 시킬 거라는 전망이 아주 우세합니다. 때문에 금리가 높으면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은행에다 돈을 넣어두는데 5%의 수익이 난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은 고래들 있죠. 세력들은요, 원금이 보장되는 그 상품에 투자할 가능성이 높지 원본 손실 리스크가 큰, 특히나 지금처럼 주식시장에 돈이 안 들어오는 이 시간에 투자를 하는 건 조금 지양하는 그러한 방향성을 보여주거든요. 때문에 조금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은 생각을 조금 바꿔야 될 생각도 있고, 길게 본다라고 하게 되면 어느 종목이든 간에 지금은 괜찮게 많이 내려왔어요. 전체적으로. 증시 자체가 지금 5% 가까이, 6% 가깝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길게 예를 들어서 뭐 연 단위로 보신다는 분들은 더할 나위 없는 지금 무릎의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는 살짝 좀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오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칩스앤미디어 추가적으로 상승에 대해서 피드백을 드리긴 조금 어려울 가능성은 있는데 또 모르죠. 우리가 쉬고 있는 추석 연휴 동안에 뭔가 판도가 바뀔 만한 어떠한 재료가 나올지 모르니까 칩스앤미디어 주주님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그 부분 좀 많이 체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